그러니까 차는 많은데 이쪽으로, 아, 저 안에 들어가서 안 보이는 거구나.
처음에는
그냥 물이 빠져가지고 <laughs> 사람이 안 보이는 거야. 들어가면 설 자리는 있겠지.
아니, 여기 엄청 무섭게.
일로 내려와도 돼. 석문방조제 낚시 나왔습니다. 지금 포인트에 도착하니까, 초들물이 진행되는 상황입니다. 오늘 사용할 로드는 862 ML대 릴은 3000번, 그 다음에 합사 1호고요. 채비는 2분의 1온스 고리봉돌 넣어주고 4인치 야마대손 이렇게 해가지고 광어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최대한 멀리 캐스팅, 완전히 바닥을 찍어주고요. 지금은 물이 빠진 상태라 좀 수심이 얕거든요. 금방 바닥에 찍힙니다. 지금 리프트 바닥 찍고 리프트. 그래서 지금 조금 있다가 물이 조금씩 들어와야 그때부터 이제 수심이 좀 나올 것 같습니다. 지금 일요일이라 사람이 하도 많아가지고 이쪽에 지금 사람 없는 쪽에 나와봤는데, 아직은 이쪽은 물이 많이 빠지기 때문에 이따 들물에 확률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주로 광어 낚시할 때 프리리그 채비를 사용하거든요. 그 프리리그 채비를 사용하는 거는 밑걸림도 별로 안 생기고 봉돌이 이렇게 웜하고 이렇게 따로 놀기 때문에 액션이 잘 나옵니다. 특히 리액션이 잘 나오기 때문에 입질 받을 확률이 높거든요. 그리고 웜은 요시카와 야마데손, 가격도 저렴하고 주로 요걸 사용하는데, 이 웜은 한쪽 면이 이렇게 편편하고 한쪽 면은 이렇게 동구스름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리액션이 잘 나오는 편입니다. 그래서 주로 이 웜을 사용합니다. 초들물에 입질이 잘 들어오니까 지금부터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들물이 진행되는 상황입니다. 이 석문은 끝날물하고 들물에 입질이 잘 들어오는 편이거든요. 그 옆에 입질이 들어올 확률이 높은데 이쪽에는 좀 수심이 얕아가지고 조금 더 있어야 입질이 들어올 것 같긴 합니다. 석문방조제는 물때에 맞춰서 낚시를 해야 되거든요. 오늘은 간조 물높이가 150대라서 원래 15번 그 밑으로 낚시를 해야 되는데 15번에서 21번, 24번. 근데 오늘은 일요일이라 사람이 하도 많아 가지고 이쪽에 나왔는데 이쪽에는 물이 많이 안 빠져가지고 간조 때는 입질을 못 받고 지금 초들물이라 들물이 막 진행되는 상황이라 지금부터 입질이 올 확률이 높습니다.
보세요. 오, 큰 게 나옵니다. 한 5자 정도 되는 광어가 나왔습니다. 20, 40, 한 50 정도 되네요. 아, 지금 들물이 되니까 광어가 한 마리 나왔거든요. 그 석문방조제는 들물에 주로 입질을 합니다. 이쪽에는 지금 바닥에 밑걸림이 좀 있어 가지고 바닥 찍기 전에 이렇게 들어주는 형식으로 하면 광어는 바닥층에 있으면 입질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굳이 꼭 바닥을 칠 필요는 없습니다.
광어낚시 액션은 주로 lift and fall 액션을 쓰거든요. 그 lift and fall 액션을 쓸 때는 여유줄 이렇게 늘어진 줄 감아주고 리프트, 그래서 세워진 상태로 바닥 찍을 때까지 기다려줘야 됩니다. 그래서 바닥이 살짝 찍히는 느낌이 나는데 그때 로드를 내리면서 이렇게 늘어진 줄 회수하고 다시 리프트 쳐 올립니다. 그리고 바닥을 찍을 때까지 기다려주고 바닥이 찍히고 나면 다시 로드를 내리면서 다시 리프트, 이런 식으로 합니다. 그 폴링 시간은 3초에서 4초 정도, 그거를 기준으로 해서 봉돌을 가감으로 하면서 하면 됩니다.